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옆에 제 오른쪽에 아주 아리따운 아가씨 두 분이 가수 임미소님입니다.
네.
통일, 통일 아리랑 무대에 선발돼 또 미녀로 출전도 하셨고, 아, 저하고 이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저하고 만나서 데이트 칼럼을 썼어요.
네.
아, 근데 이 임미소님의 노래 오미자 사랑은 제가 아직 잘 몰라서, 아, 제가 그 많은 가수분들의 노래를 부르는데, 아, 주현미님의 짝사랑을 한번 저하고 일 절, 이 절을 나눠 부르는데 제가 일 절을 부르고 이 절을 한번 음, 불러보시기 바랍니다.
짝사랑? 네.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네.
감사합니다.
마주치는 눈빛이 무엇을 말하는지 난 아직 몰라, 난 정말 몰라. 가슴만 두근두근 아, 사랑인가 봐. 헤어질 무렵에 창가에 앉아 나는 어느 생각 그대 모습 그려요. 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말해주세요. 눈물만큼 고운 별이 될래요 그대 가슴에. 이 절은 임미소님께서 하시겠습니다.
네. 속삭이는 눈빛이 무엇을 말하는지 난 아직 몰라, 난 정말 몰라. 가슴만 두근두근 아, 사랑이나 봐. 그대 지나치는 시간이 되면 나는요 어느 생각 거울 앞에 있어요. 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말해주세요. 눈물만큼 고운 별이 될래요 그대 가슴에. 속삭이는 눈빛이 무엇을 말하는지 난 아직 몰라, 난 정말 몰라.
가슴만 두근두근 아, 사랑했나봐. 그대 지나치는 시간이 되면 나는요 어느샌가 거울앞에 있어요. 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말해주세요. 근데 가슴 속에 꺼지지 않는 별이 될래요.
와, 제가 임미소님의 노래 그 저 자신의 곡 말고 그 다른 유명 가수 노래를 뭐 들어봤는데, 아, 오늘 임미소님의 노래를 들으니까 다시 생각을 하는데, 이 사실은 주현미 가수는 대한민국 최고 가수 중에 한 분이 맞습니다.
네.
예, 근데 임미소님의 그 짝사랑을 제가 잘 들어봤는데, 분석을 해봤는데, 오히려 그 주현미 가수님은 고음에서 항상 가성 처리를 많이 해요. 이건 뭐, 아, 근데 이 그때 지난번에 저하고 만났을 때 임미소님 자신, 자신이 고음이 좀 안 된다고 그런 고민을 하셨는데, 이 짝사랑이라는 노래를 들어보니까 그렇지 않은데요.
네. 네. 아, 그래요?
고음 소리가 너무 훌륭하게 자기의 그 원음으로다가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불렀습니다.
<laughs>
이 동의하시죠?
아, 감사합니다.
네. 네, 앞으로 더욱더 훌륭한 가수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 자, 그다음에